안녕하세요. 이번 주에 와우! 팔월에 이 주차 어둠땅에는 어떤 소식이 찾아올지 함께 확인해보시죠. 금주의 쐐기돌 어픽스는 경화, 피웅덩이, 치명상, 장막입니다. 이번 사 시즌에는 파멸철로 정비소나 카라잔 하층과 같이 좁은 던전이 많으니 피웅덩이에서 적을 빠르게 이동시켜야 하죠. 이번 주에 운명의 공격대는 지배의 성소입니다. 라즈날, 로칼로, 그리고 실바나스를 다시 한번 쓰러뜨리세요. 또한 이번 주에는 나락의 필드보스인 모르제스가 이백팔십오 레벨의 아이템을 드롭하니 필드보스 사냥도 잊으면 안됩니다. 주간 이벤트는 어둠땅 던전 보너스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쐐기돌 던전 사 회를 완료하면 공격대 영웅 난이도 무작위 장비를 획득할 수 있죠. 이백구십일 또는 이백구십팔 레벨의 아이템까지도 획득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십삼 일 토요일에는 쐐기 에이오지 이벤트가 포션 트위치 채널에서 진행됩니다. 두 스트리머와 함께 초고단 쐐기돌을 도전해보세요. 시청만 해도 푸짐한 굿즈들을 획득할 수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십육 일 화요일은 무료 티셔츠의 날입니다. 아제로스 곳곳에 티셔츠 애호가들이 찾아와 희귀 셔츠를 판매하죠. 대도시에는 축제꾼이 돌아다니며 바닥에 셔츠를 뿌립니다. 이날 얻을 수 있는 셔츠가 무려 스물세 종류나 되니 외형을 꾸미는 것을 좋아하신다면 놓치지 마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